항저우 아시안게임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이 우즈벡을 꺾고 결승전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어젯밤 우즈베키스탄의 심각한 더티 플레이들은 너무나 충격적이었는데요. 엄원상의 백태클을 걸어 부상당하게 해놓고 심판이 반칙을 선언하자 공을 던지며 화를 내는가 하며 심판이 안 볼 때 이강인 선수의 뺨을 가격하거나 무리하게 태클을 하여 퇴장을 당하자 심판을 밀치고 침까지 뱉는 등 지금까지 이렇게 더티한 플레이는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악명 높은 이 중국 축구보다 심각했는데요. 자, 그런데 외신들은 이강인 선수가 우즈벡 수비수 여섯 명을 삭제시켰다며 마치 메시를 연상시키는 이강인의 개인기로 우즈벡은 이미 초토화가 됐고 수비진 여섯 명을 한방에 삭제시켜버리는 말도 안 되는 찌르기에 우즈벡은 완전히 무너졌다라고 대대적으로 보도했는데요. 지금부터 이 놀라운 내용 최고 수익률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폭력 축구의 대명사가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우즈베키스탄의 무모한 폭력 축구가 축구 팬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아시안게임 축구 국가대표팀은 사 일 오후 아홉 시 중국 항저우의 황룽스포츠센터 스타디움에서 이천이십일 항저우 아시안게임 사 강 우즈베키스탄과 맞대결을 펼쳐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그런데 이날 우즈벡은 전성기에 중국의 소림 축구를 능가하는 거친 축구로 한국을 괴롭혔습니다. 실제로 우즈벡은 연령대별 대표팀의 강자이지만 유독 거친 스타일로 유명합니다. 실제로 에스비에스의 장지현 해설위원은 경기 시작 전부터 우즈벡의 거친 경기 스타일을 생각한다면 분명히 퇴장이 나올 수 있다라고 근거 있는 해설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해설은 적중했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거친 몸싸움이 펼쳐졌습니다. 이강인, 조영욱 등 핵심 공격 자원들에게 우즈베키스탄은 거칠게 달려들었고 전반전 조영욱과 공중볼 싸움을 벌이는 도중에는 고의로 공중에 뜬 조영욱을 흘려버리면서 조영욱이 크게 그라운드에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후반전에도 거친 플레이는 계속됐습니다. 이강인의 얼굴에 팔꿈치를 들이밀고 거리낌 없이 손을 사용했습니다. 결국 사고가 터졌습니다. 후반 십칠 분 엄원상이 오른쪽 측면에서 공을 먼저 잡아내자 엄원상을 따라잡기 위해 속도전을 펼치던 십사 번 요르다셰프가 뒤에서 엄원상의 발목을 노린 태클을 시도한 것. 이를 정통으로 맞은 엄원상은 발목을 부여잡고 쓰러졌습니다. 공은 건드리지도 못한 악의적인 태클이었습니다. 요르다셰프의 악의적 파울 직후 주심이 파울을 불자 요르다셰프는 오히려 분노를 참지 못하며 공을 그라운드에 강하게 팽개쳤습니다.
결국 요르다셰프는 옐로카드를 받았습니다. 황선홍 감독은 끝내 엄원상을 벤치로 불러들였습니다. 경기 후 황 감독은 엄원상이 부상일 수도 있다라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우즈벡의 폭력 축구가 만든 불운한 부상이라고 봐도 무방했습니다. 주심의 카드는 이런 수준의 반칙이 아니면 나오지 않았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은 계속해서 한국 선수들을 향해 악의적인 태클을 가했습니다. 결국 우즈베키스탄은 응징당했습니다. 후반 이십칠 분 조영욱의 발목을 노리고 무리한 태클을 시도한 압두라우프 브리에프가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한 것. 퇴장 장면을 포함해서 우즈벡의 플레이는 경기 내 허용되는 범위를 넘어섰습니다. 엄원상을 향한 무모하다 못해 의도가 의심되는 백태클이나 이강인을 향한 팔꿈치 가격 등 우즈벡 선수들은 축구가 아닌 이종 격투기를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매너 역시 최악이었습니다. 이미 무리한 상황에서 공을 향해 달려들어 한국 선수와 충돌하거나 다이빙을 일삼았습니다. 퇴장당한 브리에프는 레드카드를 보자 거칠게 항의하다가 심판을 향해 침을 뱉는 추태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제 폭력 축구의 대명사가 바뀐 것인데요. 중국의 소림 축구가 역대 최악이었지만 이제 우즈베키스탄의 돌궐 축구가 세계 최악의 축구로 평가받기 시작했습니다. 아시안게임을 떠나서 지난 이천십오 년 태국에서 열린 킹스컵 경기에서 우즈벡의 샴시디노프는 후반 사십이 분 볼경합 과정에서 심상민의 얼굴을 마구 구타해 일 년 자격 정지를 먹기도 했습니다. 말 그대로 역사와 전통을 가진 폭력 축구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외신들은 이강인 선수가 우즈벡 수비수 여섯 명을 삭제시켰다며 마치 메시를 연상시키는 이강인의 개인기로 우즈벡은 이미 초토화가 됐고 수비진 여섯 명을 한방에 삭제시켜버리는 말도 안 되는 찌르기에 우즈벡은 완전히 무너졌다라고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장면을 본 외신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혼자 수비수 네 명을 개인기로 제치더니 마지막 수비수 두 명마저 찌르기 패스로 완전히 삭제시켜버린 이 장면이 공개되자 발칵 뒤집혔습니다. 외신들은 이강인이 메시급 개인기와 찌르기 패스를 했다며 이강인을 막는 방법은 오직 반칙뿐이라 대대적으로 극찬했습니다. 실제로 파리 생제르맹에서도 현지 매체들은 이강인이 메시 자리를 훌륭하게 소화해내고 있다라며 메시와 동급으로 평가하며 극찬하고 있고, 프랑스 블라스틱 뉴스는 이강인이 기술적인 드리블로 르 아브르 선수를 제압했다라며 그가 상대를 따돌리는 연속 동작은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켰다라고 주목했는데요. 이 피에스지 팬들은 수비수가 죽었다. 그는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했다. 이강인은 공을 만질 때마다 마법 같다. 이강인은 삼십 분 만에 리오넬 메시보다 더 능력을 보여줬다. 삼십 분만 뛰고도 메시보다 더 좋은 활약을 펼쳤다. 나는 벌써 깊은 인상을 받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심지어 매너가 아주 최악인 것으로 유명한 중국 축구 팬들조차 이강인 선수와 경기를 한 직후 우리는 그냥 축구를 못하는 것이었다. 한국은 넘을 수 없는 벽이다. 이강인이 왜 파리 생제르맹에서 킬리안 음바페와 같은 선수와 팀 동료로 뛰고 있는지 알 수 있었다. 이강인 같은 선수는 중국에서 평생 못 볼 듯 이라며 인정했습니다. 최근 이처럼 매서운 경기력을 보여주는 아시안게임 한국 축구팀의 이강인은 전 세계 한국을 알리는 아이콘으로도 유명한데요. 그는 프랑스 명문 클럽 파리 생제르맹 첫 아시안 미드필더인데 영입 당시에 파리 생제르맹의 인스타그램에는 그의 국적을 알리는 태극기가 크게 게시되었고, 이는 세계에 한국이라는 작지만 강한 나라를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덩달아 그의 과거와 가족관계 역시 현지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놀라운 것은 프랑스의 한국전 참전 용사들은 그를 마치 손자처럼 생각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바로 그가 육이오 참전 유공자의 후손이기 때문이죠. 이 머나먼 프랑스에서 한국에 자신을 안장해달라는 유언을 남기며 결국 제이의 고향에 돌아온 참전용사가 있을 정도로 한국에 대한 애정이 남다른 프랑스 참전용사들에게 이강인처럼 잘 자란 한국의 젊은이들은 자부심 그 자체일 것입니다. 또한 최근에는 한국의 젊은 세대들이 유럽을 비롯한 아프리카, 아시아 등 국가를 대신해 은혜를 갚겠다고 나서자 전 세계적 극찬을 받고 있는데요. 너무 늦어 죄송합니다. 사과로 시작되는 이 기사에는 한 참전용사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영국의 참전용사 제임스 그룬딘 씨는 전후 무려 삼십여 년을 자비로 한국에 방문하며 자신이 지킨 나라에 남다른 애정을 보였는데요. 그렇게 이어오던 인연은 지난 이십이 년 그가 세상을 떠나 우리나라의 대전 현충원에 안장되며 그대로 끊어지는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잊혀질 듯 보였던 그의 이야기가 최근 전 세계 언론을 통해 보도된 이 기사 속에서 펄럭이는 한 장의 태극기와 함께 재조명되며 다시 참전 용사들의 가슴을 뜨겁게 달구게 된 것이죠. 당신들이 있어 지금의 한국이 있습니다. 너무 늦어 죄송하지만 한국전 참전 용사 누구든 저희의 의료지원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전 용사들뿐만 아니라 기사를 접한 모든 이들을 감격하게 한 이 기사는 칠십여 년 전 삼만 오천이백십사 명의 한국을 구해준 참전 용사들에게 깊은 감사를 전하며 그렇게 발전한 한국의 뛰어난 의료기술로 참전 용사들에게 필요한 모든 치료는 물론 한국을 방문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경비를 지원하겠다는 파격적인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에 전세계 네티즌들은 이렇게 환호했죠. 한국은 멋진 나라. 이런 기업이 있다니 한국이 정말 부럽다. 이 모든 것을 준비한 한국인들은 다름 아닌 국내 작은 욕실 화장품 기업으로 밝혀져 소식을 들은 이들에게 재차 충격을 주었는데요.
이전부터 생활고에 시달리다 반찬을 훔친 국내 참전 용사에게 생활비를 지원하며 큰 화제가 되었던 이들은 기사를 보도하기 이전 지난 오월부터 에티오피아 현지 참전 용사 모두의 안질환 수술을 지원하며 기적이라 불리는 등 조용하지만 힘있는 후원 활동을 계속해왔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참전용사 후원을 위한 태극기 볼캡을 출시하며 수익금 일부로 이 모든 활동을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밝혀져 한 번 더 찬사를 받기도 했죠. 이 태극기 볼캡은 구매 시 이강인 선수가 뛰고 있는 파리 생제르맹 직관 티켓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도 함께 진행해 국내외 축구팬들 사이에서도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꾸준히 진행해온 지금까지의 활동에 이어 이번 기사를 읽은 많은 사람들은 이번에도 열광하며 그들에게 후원 창구를 문의하기 시작했고 넘치는 후원 문의에 이들은 최근 특별한 상품을 발표합니다. 지금 말씀드릴 랜덤 후원 박스는 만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고가의 상품권, 아이패드, 욕실용품 등 다양한 경품을 얻을 수 있는 제품인데요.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이십이일까지 판매되는 이 상품은 기업의 이익보다는 오직 참전 용사들을 위함과 뜻에 동참해준 고객들을 위해 출시했다고 합니다. 구매 즉시 이들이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후원자 명단에 구매자 이름이 바로 올라간다고 하니 그간 참전 용사님들께 감사를 전하고 싶었던 한국인이라면 누구든 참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 역시 한국인으로서 빠질 수 없다는 생각에 구매로 후원에 동참했는데요. 이강인 선수 그리고 해당 기업과 같이 자신의 처리에 묵묵히 한국의 위상을 떨치는 한국인들이 늘어나길 간절히 바라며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